여섯시내고향만 한 12년 정도 했거든요.
와.
그렇게 되면서 시골에서 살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던 것 같아요. 방송을 그만하겠습니다 라고 했더니 왜? 잘 하던 걸 왜? 다들 황당했어요. 모두가 무모하다고 했지만 너무너무 행복해요. 진짜. 서울에서의 삶은 바쁘잖아요. 근데 여기는 바쁠 게 없거든요. 치열하지 않아요. 방송할 때는 막 그 조명이 환하게 켜져 있는 데서 막 잘 봤어요 막 이런 막 아, 네 막 그런데 도자기는 그런 건 없지만 잔잔한 상태에서 만족감 그런 게 좋아요. 방송하면서 제가 행복했듯이 도자기를 알리면서 행복하고 싶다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5년 동안 리포터를 하다가 현재는 도예 공방을 운영하고 있는 고다혜라고 합니다.
리포터를 활동하셨다고요?
네. 여섯시내고향이라는 프로그램을 제일 오래 했었는데요. 리포터로 활동을 하고 뭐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방송인으로 활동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그렇게 방송 활동하면서 취미로 도예를 12년 동안 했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다가 한 2년 전쯤 전업을 해서 도예 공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근데 지금 여기 되게 좀 시골 풍경인데 도자기 공방을 시골에 와서 하고 계신 거예요?
아, 네. 굉장히 <laughs> 시골이죠. 제가 집도 여기예요. 그래서 집 가까운 곳에다가 공방을 차려가지고 이제 공방도 여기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저기 보니까 막 철조망 같은 것도 보이는데요?
저기 철조망 너머가 북한이에요.
<laughs> 그럼 지금 이제 출근하러 가시는 길이세요?
네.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만든 도자기들. 와, 근데 진짜 춥다.
여기가 서울보다 좀 더 추운 느낌인데요?
맞아요. 정확히 서울보다 한 3도 정도 춥거든요. 아, 추워.
대표님, 근데 원래 여기 사셨던 분이신 거예요?
아니요, 저는 원래 서울에서 태어나가지고 서울에서 대학교 때까지 쭉 살았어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여섯시내고향이라는 프로그램이 시골에 다니면서 어르신들 만나서 촬영하는 프로그램이잖아요.
네, 맞아요.
이제 거기에 다니면서 아, 이렇게 넓은 세상이 있다는 거를 눈을 뜬 거죠. 농촌에서 이렇게 사는 사람도 있구나. 오촌에서 이렇게도 사시네. 어머, 산촌에서는 이렇게도 사시네. 라는 삶을 제가 20대가 되기 전에는 몰랐거든요. 집, 학교 외의 세상은 알지를 못했으니까. 그래서 서울이 아닌 곳에서의 삶은 어떤 것일까라는 게 처음 이제 궁금해지기 시작했고, 그렇게 되면서 시골에서 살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던 것 같아요.
와, 그러면은 따로 뭐 연고가 없는데 이제 여기 오신 거예요?
그렇죠.
아, 귀촌하신 지가 얼마나 되신 거예요?
만 10년, 10년 됐어요.
와. 그러면은 귀촌하시면서 방송 생활도 접으신 거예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일단은 여기 와서도 방송을 계속 했어요. 근데 그게 가능했던 거는 여기가 이제 시골이긴 하지만 서울에서 조금 가까운 시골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여기 올 수 있었어요. 시골에 오고는 싶었는데 제가 방송을 계속 해야 하니까 서울에서 일을 하면서도 가까운 시골이 어디에 있을까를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아, 음, 음,
그래서 여기로 오게 된 거고 모두가 무모하다고 했지만 너무너무 행복해요.
음, 어.
진짜.
아, 그러면은 초반에는 이제 방송 일도 여기서 쭉 같이 하셨는데, 근데 이제 지금은 또 방송 일은 안 하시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이유가 있으세요?
처음에는 병행을 했었어요.
아,
방송을 하면서 도자기를 만들어서 판매하는 거를 한 1년 정도 같이 병행을 했었는데 결심을 해야 되는 시점이 오더라고요.
음, 음,
두 개 다 병행을 한다는 게 너무 욕심인 것 같다. 그래가지고 너무 제가 사랑하는 방송이었지만 더 늦기 전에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겠다.
음,
그래서 도자기에 전념을 하자 하고 2년 전에 방송은 접고 본격적으로 도자기를 시작을 하게 됐어요.
아, 어, 음. 근데 또 그렇게 경력이 많은 리포터로 활동을 하다가 그만둔다 하면은 주변에서 좀 말리거나 이런 반응도 좀 있었을 것 같은데요.
네. 실제로 여섯시내고향만 한 12년 정도 했거든요.
와.
다들 황당했어요.
아, 진짜요?
특히 <laughs> 같이 방송을 했던 동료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여섯시내고향 식구들이 제가 방송을 그만하겠습니다 라고 했더니 왜?
아, 음,
잘 하던 걸 왜?
어,
제가 사실은 도자기를 해보려고요. 그랬더니 도자기? <laughs> 제가 그 전부터 의사를 비치거나 뭐 이랬던 게 아니어가지고 다들 좀 걱정하고 당황해 하셨던 것 같아요.
아, 음. 아. 근데 참 신기한 게 방송이랑 도자기가 되게 성향적으로도 좀 다른 느낌이거든요.
네.
이 두 가지를 이렇게 같이 하셨다는 게 참 신기한 것 같아요.
근데 다 그런 것 같아요. 내 안에 있는 다양한 면들이 있잖아요. 뭔가 그 방송하면서 굉장히 활발한 활동과 많은 분들 만나면서 밝은 모습을 많이 보여야 하는 직업이잖아요.
음, 음, 그쵸.
근데 그 밝은 모습 안에는 이렇게 조용한 제가 있는데 그 조용한 저를 도자기 작업을 하면서 펼쳐 보였던 것 같아요.
음, 대표님 서울에서 방송일 10년 넘게 하시다가 이렇게 시골로 오면은 공허함?
네.
뭐 이런 외로움도 좀 느끼시지 않으세요?
네. 그럴 새가 없는 게 일단은 일이 바쁘고요. 그리고 이 도자기 작업이 되게 정적인데 그 정적인 속에서 생각을 되게 많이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바빠요. 손이 바쁘고 머리로 생각을 많이 하게 되니까 손이 바쁘고 머리도 바쁘고 <laughs> 그러니까 별로 외롭거나 그럴 시간은 없는 것 같아요.
오늘은 그러면은 공방 가서 무슨 일 하세요?
오늘 체험하러 오시는 손님들이 계시고.
도자기 체험이요?
네네. 그리고 그릇 주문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거 작업 스케줄 맞추려면은 제 작업도 해야 되고 해가지고 오늘 하루도 바쁠 것 같습니다.
대표님 많이 추우시죠?
진짜 춥네요.
아니 근데 예전에 여섯시내고향 하셨다고 했는데 그거 보면은 막 새벽에 배 타고 막 바다에 나가고 막 하잖아요.
네.
그때는 어떻게 견디신 거예요?
진짜 추워요. 진짜 추웠어요. <laughs> 바다에 밖에 진짜 오래 있잖아요. 그러면 내장이 막 어는 것 같아요. 막 뇌가 얼고 막 장이 얼고 췌장이 어는 것 같아요. 오늘 이런 날씨는 장난이에요, 장난. 다 왔다.
와, 대표님 이 공간이 되게 좀 심플하고 이쁘네요.
여기 셀프 인테리어 했어요.
아, 여기 있는 것들이 이제 대표님이 만드신 거예요?
네, 다 제가 직접 빚은 도자기들이랍니다.
되게 도자기들도 종류가 엄청 다양하네요.
네. 네. 요거는 이제 다 같은 흙인데 어떤 유약을 쓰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색깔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근데 대표님 은연중에 지금 제가 느낀 포인트가 리포터 방송 활동을 오래 하셔서 그런지 흙 이런 발음을 그냥 같은 흙인데 이렇게 하시는 분도 많거든요. 근데 되게 같은 흙인데 이러면서 굉장히 그런 표준 발음에 <laughs> 남다르시네요.
몸 안에 아직 배어 있나요?
예.
<laughs> 아직 있어가지고. 체험 고객님들 오시기 전에 요 흙으로 이제 체험 오시면은 도자기 만드실 수 있게 준비를 미리 해놔야 되거든요.
네.
요 흙으로 도자기를 빚으려면 중심을 맞춰놔야 돼요. 그래서 그거는 처음 오시면 하시기 힘들기 때문에 제가 미리 작업을 해놔야 됩니다.
근데 이 도자기 빚는 게 정말 그냥 한 번도 안 해본 초보자가 와도 이게 작품이 만들어지나요?
<laughs> 그래서 <laughs> 단계가 이 흙에서부터 도자기를 빚는 게 0단계부터 10단계까지 있다고 하면은, 그래서 오셔서 원데이 클래스 하실 수 있게 한 8단계에서 10단계까지는 고객님이 하시는 거고, 0단계에서 8단계까지는 제가 이제 준비를 해드리는 거예요.
네. 어, 네. 음, 음, 아, 음, 아, 음.
그래서 그 작업을 지금 제가 이제 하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쳐주는 이유가 뭐예요?
얘가 지금 고르지 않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치면서 이 안에 있는 덩어리진 흙을 좀 고르게 만들어서 이 안에 있는 수분을 좀 이렇게 고르게 고르게 만들고, 얘를 이제 물을 이렇게 주면서
음, 어.
흙의 중심을 고르게 맞춰줘야 해요.
야, 이게 정말 좀 집중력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어느 정도 수련이 되기 전까지 저 숨도 안 쉬고 연습했어요.
아,
숨을 크게 잘못 쉬면은 얘가 이렇게 막 흔들리는 거예요.
오, 아,
그래서 처음에 연습할 때는 <laughs> 숨도 참고 숨만 크게 쉬어도 얘가 막 흔들리더라고요.
음. 근데 과거에 방송 일만 오래 하시다가 도자기 쪽 분야는 어떻게 처음에 들어오게 된 거예요?
처음에는 제가 이 도자기를 만들고 싶다 해서 시작을 한 게 아니거든요. 제가 요리를 되게 못해요.
음, 음,
음식을 너무 못하는데 결혼을 덜컥 하게 됐지 않았겠습니까?
음,
근데 이제 <laughs> 제가 한 요리가 너무 형편이 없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예쁘게 담아서라도 먹자 그랬는데 예쁜 도자기를 사니까 요리를 굉장히 잘하는 사람이 되더라고요.
음, 어,
못하는 요리도 그냥 예쁜 그릇에 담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예쁜 도자기를 하나 둘 사서 모으게 됐죠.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예쁜 도자기는 비싸요.
아, 아,
많이 못 사게 되더라고요.
음,
그러면 이제 내가 직접 만들어 보자.
아.
그래가지고 <laughs> 도자기를 배우게 됐죠.
과거에는 전국을 누비면서 사람들을 만나는 리포터로 활동했었잖아요.
네.
방송 일이랑 도자기랑 일하는 보람이 되게 다를 것 같아요.
네, 진짜 달라요. 방송할 때는 막 그 조명이 환하게 켜져 있는 데서 막 잘 봤어요.
음,
막 이런 막, 아, 네, 막 그런데, 도자기는 그런 건 없지만 잔잔한 상태에서 만족감, 그런 게 좋아요.
음, <laughs> 음,
그래서 그게 방송이랑 조금 달라요. 마음을 정제해야 하고 내가 생각을 가다듬어야 하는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한 과정이라서, 그래서 막 이런 기쁨!
음,
이런 것도 좀 덜 하지만 좀 안정적이라 그래야 되나?
음, 음.
그런 차이가 좀 있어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12시 예약하신 고객님. 아, 네. 안녕하세요. 여기 보시면은 샘플이거든요. 그래서 도자기 보시고 오늘 one day class로 가능하신 게 있고 조금 만드시기 어려우신 게 있으세요. 그래서 보시고 먼저 마음에 드시는 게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저랑 디자인 회의 하셔가지고 작업 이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요거를 보고 왔거든요.
네. 요건 오늘 가능하세요. 네.
빙수 그릇 보고 와가지고 요걸로.
네, 요 정도는 오늘 가능하세요.
네.
항아리랑 요거 요런 거 하나 할게요. 국그릇.
아, 좋습니다.
네, 네.
자, 일단 그럼 앉아서 작품 하나씩 해서 형태를 먼저 그리실게요. 색깔 정하시고 작업 시작하실게요.
아까 저기 DP돼 있던 거랑 같은 컬러.
오케이, 오케이.
버건디 본체는 여기 들어가는 그 컬러였으면 좋겠어요.
대표님 보니까 이게 직접 만들기 전에 이런 소통하는 과정도 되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요렇게 얘 소통을 디테일하게 해야 저도 그리고 고객님도 만족도 높게 결과물이 나와가지고 아주 좋습니다. 이 모양 그대로 감싸 안아주시면 돼요. 네, 맞아요. 정답 너무 잘하고 계세요. 자, 잠깐만요. 여기 제가 한 번만 더 터치를 해드릴게요.
이 손톱이 길면은 안 좋겠네요.
네, 맞아요.
그죠?
전 그래서 손톱이 없답니다.
네.
손톱 없이, 네, 손톱 없이 그냥 <laughs> 살이에요.
되게 짧으세요, 손톱이.
아, 일부러 바짝바짝 자르시는 거예요?
네, 손톱이 있으면 흙에 걸리거든요.
아,
음.
그래서 전 돈이 굳었답니다.
<laughs>
얇아지고 높아지는 게 느껴지시죠?
네.
손 안 흔들리게 다 된 것 같다. 그럼 손 천천히 떼실게요. 자, 크기 확 변한 거 보이시죠? 지금 너무 잘하셨어요.
바쁜 도시 생활하는 사람들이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 정말 좋아요.
네, 촉감도 그렇고
음.
네.
그냥 이거를 이제 돌아가는 이걸 보면서 아무런 생각도 안 나고 그냥 이렇게 집중하게 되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오. 음.
제가 한 번만 봐드릴게요.
와.
네, 얹어주시면 끝!
이야.
와.
한쪽 편에.
살짝 놓으시면 너무 잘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만드신 작품은 제가 뒷 작업, 후반 작업 잘 해가지고 한 달 후에 예쁘게 잘 받아보실 수 있게 후반 작업 잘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너무 잘하셨어요. 너무 예쁘다.
손님들보다 대표님이 더 되게 뿌듯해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제가 너무 뿌듯해요. 제가 이 맛에 도자기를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 대표님, 근데 제가 이렇게 체험하는 걸 보니까 되게 진짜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쵸. 저도 이제 그 처음 체험을 하러 오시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최대한 자세하게 그 처음 하시지만 잘 예쁘게 만들어 가실 수 있게 가르쳐 드리려면 저도 이제 잘 가르쳐 드려야 하기 때문에 에너지와 기운을 쏟아가지고 <laughs> 가르쳐 드리고 나면 저도 이제 제 기운이 조금 빠진답니다.
음, 음, 아, 아. 그럼 이제 여기 슬슬 정리하시는 거예요?
네, 이제 정리하고 자, 남은 흙이 아까우니까 이제 제가 보통 화병 이런 거 만들거든요.
아. 이제 여기 시골 생활 10년 정도 생활하신 거잖아요. 과거에 이제 방송하시면서 서울에서 사셨을 때랑 지금 이제 도자기 만드시면서 시골에서 사시는 모습이랑 비교했을 때 달라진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어요?
일단 배달 음식을 먹을 수 없다.
어. <laughs>
<laughs> 여기는 배민이 안 되거든요.
음.
그리고 삶이 느려졌다. 서울에서의 삶은 바쁘잖아요. 근데 여기는 바쁠 게 없거든요. 치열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 느린 시골의 삶의 리듬에 맞춰서 저의 삶의 리듬도 느려졌다?
대표님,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시골에 와서 이런 전원 생활을 하고 싶다, 막 이런 좀 로망, 이런 생각이 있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네.
그런 분들에게 혹시 조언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먼저 경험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세라든지 뭔가 그런 방식으로 와서 일단 살아보시고 그래 괜찮겠다 싶으시면 본격적으로 와서 살아보시는 게 어떠실지. 그래야 후회가 없으실 것 같아요.
대표님, 오늘 아침부터 촬영하시느라고 정말 고생 많으셨는데 앞으로 대표님의 목표가 있다면 어떤 거예요?
도자기 만들면서 제가 되게 행복했거든요. 그리고 오늘도 그 도자기 만들면서 행복해 하시는 분들을 보면서 행복했고, 그래서 이 행복을 더 많은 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어요. 방송하면서 제가 행복했듯이 만들면서 행복하고 도자기를 알리면서 행복하고 싶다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끝으로 혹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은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사실 시골에 오기 전에 좀 건강이 안 좋았거든요. 근데 시골에 와서 건강을 많이 찾았어요. 그러고 나서 보니까 여러분 진짜 건강만큼 소중한 게 없습니다. 무조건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쁜가요?